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유튜브로 찾아뵈었습니다. 자, 제가 활동을 안 했던 이유는 이제 학교, 대학교 공부도 있었고, 이제 어차피 약 7개월 뒤에 군대를 가기 때문에 학교 휴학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12월 중순 정도부터 카트라이더를 이제 제대로 해볼 생각입니다. 자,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인사칠에 온 거고요. 저 그 카트 이번에 유입이 엄청 많아졌어요. 지금 카트 합성에서도 진짜 좋은 거 많이 주고 요즘 뿌리는 게 많아졌어요. 특히 네오의 신상 카트 넘버 5도 안 그래도 저번 꿀단지 이벤트로 1000코인씩 그런 것도 많이 뿌렸고, 또 신상 카트 기어도 많이 뿌렸었는데 그걸로 늘어난 차들을 합성해서 이제 이렇게 지우보석 가지고도 네오 신상 넘버 5를 만날 수 있고요. 아니 뭐 코인 200개라든지 자기한테 필요한 거, 가장 좋은 게 골드 플랜트 상자 수급이 엄청 좋아졌다는 거예요. 지금 어제 제가 이벤트 때만 얻은 것만 해도 벌써 스토커랑 제노랑 소닉, 이렇게 뭐 기존에 있던 뭐 멘티스 이런 애들도 다 얻었어요. 진짜 이번 저 합성이 굉장히 잘 바뀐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합성 보석 이용한 거 잘 쓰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지우 보석 이런 거 합성이랑 다 뭐 상점에서 파는 게 바뀌었다 이런 거 알려드리러 왔고요. 저 갑보석 이번 쇼케이스 보셨으면 아실 겁니다. 저 가테마가 새로 나오는데 이제 이 보석 많이 모으면은 뭐 캐릭터를 무제한으로 변경한다던가 카트를 무제한으로 변경한다던가 이런 여러가지 혜택 보실 수 있으니까 퀘스트를 꼭 깨셔야 하는데, 퀘스트가 이제 우리 초보분들에게는 어려울 수도 있는 브로디와의 대결에서 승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릴 것은 브로디 뚝배기 까는 법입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가장 좋은 점은 뭐냐, 이온을 타볼 수 있다는 거예요. PC방에서 이온 타볼 수 있는데 저 PC방 안 가요. 자, 여기서 그냥 이렇게 드리프트 해요. 초보분들을 기준이기 때문에 자, 이 정도 드리프트, 아이고, 자, 이 정도 드리프트 정도는 하실 수 있잖아요. 그쵸? 자, 이렇게 그냥 부스터 두 개 모으고 여기서 그냥 부스터 씁니다. 최대한 직선에서 부스터 쓰시면 돼요. 그래서 한번 써주고, 이거 부스터 쓰면서 드리프트 하는 거 이거 많이 어렵지 않죠? 자, 순부도 자주 써주셔야 되고, 자, 직선에서 써주시고, 자, 여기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냥 속도 줄이고 가세요. 이 정도는 그래도 좀 하시다 보면 할 수 있어요. 자, 여기 바깥으로 도시고 안으로 돌다가 괜히 부딪힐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부스터 두 개 다 써줍니다. 자, 드리프트 해주고, 여기서도 한번 해주고, 이온이 엄청 빠르고 또 여기선 부스터 자동으로 또 채워주기 때문에, 자, 이렇게 부스터 하나 녹지 않게 써주시는 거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도 뭐 부스터 안 써도 돼요. 뭐 지금 기록 보니까 이제 부스터 안 써도 돼. 그냥 이렇게 다녀요. 이렇게. 자, 여기 직선에서만 부스터 써주시고 딱 이 정도까지는 가능해요. 자, 여기서 무리하게 드리프트 하려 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돌고, 그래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자, 그리고 직선에서 부스터 다 써주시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해요. X엔진은 이제 듀얼 부스터가 진짜 빠르기 때문에 직선에서 터트려주는 것만큼 좋은 게 없어요. 왜냐, 우리는 톡톡이를 쓰는 방법을 아직은 모르기 때문에. 자, 직선에서 써주시고 이렇게 부딪히지만 않아도 게임 이길 수 있어요, 브로디를. 자, 이 정도 부스터 쓰면서 드리프트 하는 거, 이거 정도만 연습을 해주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 방금 부스터를 썼어야 되는데 저 설명하다 못 썼어요. 그냥 이렇게 느려도 돼요. 첫 번째는 브로디 굉장히 느립니다. 자, 바깥으로 돌아주시고 여기서 부스터 두 개 다 쓰시면은 첫 번째 단계는 그냥 들어와요. 어려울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면은 드리프트 구간 몇 개만 해주시면은 1단계 간단하게 뚫을 수 있습니다. 다음 2단계인데요. 아, 맵이 이제 저 기억이 안 나는데 팩토리 2개 공장인가요? 자, 여기는 이제 가서 그냥 이렇게 드리프트 합니다. 부스터 어차피 자동으로 차고, 자, 여기 가면 상자 하나가 와요. 그냥 얘 지나갈 때까지 냅두고, 자, 이렇게. 자, 프레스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 커팅이라는 기술이 쓰이는데 이 정도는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 드리프트 써주시고, 이 카트는 확실히 이게 입으로 설명한다기보다는 자기가 많이 해보는 게 중요한데, 그래서 제가 설명해 드릴 수 있는 거는 저 드리프트를 쓰는 구간과 안 쓰는 구간, 그리고 저 부스터를 어디서 써야 되는지 이것만 잘 파악하셔도 굉장히 쉽게 깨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드리프트가 끝난 다음에 순간 부스터를 써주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자, 이렇게 한번 돌아주고, 그래서 그냥 부스터 키신 상태에서 드리프트, 여기서 그냥 드리프트, 순부, 이렇게만 해주시면 돼요. 벌써 브로디 숨도 못 쉬잖아요. 이렇게 꺾고, 부스터 뭐 녹아도 상관없어요. 뭐 이렇게 가도 좋고, 자, 이렇게만 하시면 됩니다. 자, 시간 충분히 남았죠. 1분 30초 남았는데 지금 베스트 타임이 1분 11초예요. 자, 상자 지나가죠? 좋아요. 딱 부스터 씁니다. 자, 프레스 내려왔는데 그냥 이렇게 프레스 조심하셔야겠네요. 이거 부스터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안 쓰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괜히 쓰셨다가 저 오징어 되면 큰일 나니까. 그래도 그냥 드리프트 이렇게. 이 배지의 목 움직임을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한번 드리프트 해주고 또 순간 부스터. 그냥 이렇게 내려가다가 드리프트 써주시고, 부스터 이제 하나 녹을 것 같으니까 써주시고, 직선이죠. 자, 여기는 뭐 하고 싶으신 대로 하시면 돼요. 부딪히지만 않으면 돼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부스터 쓰면서 드리프트 하는 거. 뭐 이제 저희처럼 좀 고인 사람들은 그냥 하는 건데, 또 이게 막상 이제 처음 시작한 사람들은 어려워요. 그냥 부스터 쓰면서 들어오면 20초 정도 남기고 들어옵니다. 특별한 기술 안 썼어요. 커팅 살짝 쓴 것 같은데 커팅도 금방 배우실 수 있는 기술이에요. 요즘 유튜브 보면은 저 강의들이 엄청 많잖아요. 자, 이제 마지막 맵입니다. 팩토리 미완성 5구역이네요. 자, 여기는 그냥 뭐 직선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맞네. 자, 플라잉 펫이 있어가지고 저 출발을 좀 빠르게 가져갈 수 있는데, 자, 플라잉 펫 없으셔도 이 정도만 하시면 웬만큼 다 되실 거예요. 아까 보면 20초씩은 남기고 들어왔기 때문에 저 플라잉 펫 없다고 막 20초나 차이 나지는 않아요. 그래서 바로 부스터 직선 그냥 쓰세요. 부딪혀도 좋아요. 자, 그래서 이제 부스터 쓰면서 드리프트. 여기도 중요한데, 아, 그냥 직선으로 가셔도 돼요. 이렇게 됐어. 자, 이러고 또 부스터. 슬슬 따라오기 시작하네요. 3단계라 브로디가 잘해요. 자, 이 정도. 자, 직선 써주시고, 자, 빙판이 중요한데 여기는 아직 저도 잘 못하거든요. 이렇게 가다가 드리프트 하시고, 저 순간 부스터 쓰시면 안 돼요. 자, 순간 부스터는 절대 쓰지 마세요. 저 얼음에서는. 아, 뭐 궁금하시면 한번 써보셔도 좋습니다. 자, 여기 이제 부스터 끄시고, 자, 천천히 이렇게. 자, 이게 방금 게 좀 어려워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저 지름길만 타시면 이거 깰 수 있어요. 이제 그 지름길은 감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본인이 하실 수밖에 없는 부분이에요. 자, 여기서도, 자, 직선 여기서 써주고, 그래서 한번 꺾을게요. 순간 부스터 써주시고, 우린 못하니까 부스터 안 씁니다. 자, 이 정도. 그래서 그냥 부스터 2개 나머지 다 쓰시면은 10초 정도나 남기고 들어옵니다. 자, 플라잉 펫 한 2초 정도 감안하면 10초 남기고 들어오죠. 그래서 브로디 이렇게 쉽게 깨실 수 있습니다. 저 가장 중요한 부분은 어디냐, 방금 저 지름길 있죠. 얼음 구간, 그 첫 번째, 두 번째 지름길, 그 부스터 써서 올라가야 되는 지름길이랑 그냥 제가 일자로 질렀던 부분들 있죠. 거기는 다 일자로 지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이제 얼음판에서 조심하셔야 되고요. 얼음판 같은 경우는 이제 유튜브에 나와 있는 영상들 보거나 아니면 방금 저처럼 하면 될 것 같아요. 좀 위험하긴 한데. 그래서 팩토리 설명은 좀, 팩토리 미완성 5구역 설명은 좀 미흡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이렇게 지름길만 잘 탈 수 있으면은 팩토리도 그 미완성 5구역도 그냥 깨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3개 깼는데요. 각자 깨면 뭘 주냐. 자, 처음에는 고급 카트, 신상 카트, 얘가 좋아요. 여기서 뭐 흑룡, 셰퍼, 스토커 9 이런 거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신상 카트 기어 3개, 갑보석 5개. 말 나온 김에 신상 카트 깔아 가보죠. 어딨냐? 아, 자, 있죠. 저 갓보석은 아직은 쓸 수 없어요. 아유, 자, 고급 카트 기어는 필요 없고 신상 카트 기어가 가장 중요해요. 아무거나 까도록 하겠습니다. 자, 몬스터 9. 자, 여기 있는 레전드 소닉이 있는데 전 싫어요. 이미 있어요. 사실 다 있긴 해요. 자, 세이버 9. 자, 골든 몬스터. 이거 이벤트로 뿌렸던 건데 이렇게 다시 차가 풀렸어요. 언제든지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기 뽑기 운만 좋으면 말이죠. 자, 레키 9. 자, 스토커 나왔는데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무조건 2번입니다. 자, 다 써버렸는데, 자, 하여튼 이렇게 좋은 차들을 이렇게 쉽게 만나볼 수 있다는 게 지금 카트라이더에겐 진짜 참 단비 같은 존재죠. 옛날에는 저런 레전드 차 얻으려면은 좀 힘들었어요. 많이 뽑기가. 근데 이제 X엔진 풀리고 나서부터는 GU엔진 레전드 차들은 웬만하면 쉽게 쉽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또 합성으로도 얻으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카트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지금 적절한 시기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브로디 승부, 제가 설명을 잘 못해드리긴 했는데 만약에 제 설명을 듣고 퀘스트를 못 깨던 걸 깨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